안녕하세요. 쿨다운 루틴 19 상하체 분리 확장 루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루틴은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상체를 분리해 움직이고 중심을 조절한 뒤 걷기로 전신 동작으로 다시 연결합니다. 동작 1. 하체 고정 팔 위아래 움직이기. 다리는 고정한 채 팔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. 상하체 분리를 명확히 인식합니다. 동작 2. 팔 원 작게 그리기. 팔로 작은 원을 천천히 그립니다. 어깨 관절을 안정적으로 사용합니다. 동작 3. 상체만 앞뒤로 이동. 하체는 그대로 두고 상체만 앞뒤로 이동합니다. 중심 조절 능력을 키웁니다. 동작 4. 팔 움직임 유지 정지. 팔을 움직인 상태에서 잠시 멈춥니다. 몸통 안정성을 확인합니다. 동작 5. 제자리 걷기. 분리된 움직임을 통합하며 걷습니다. 전신 협응으로 마무리합니다. 루틴 20에서 만나요.